문제를 보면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고 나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세제곱근 3 플러스 세제곱근 9 마이너스 세제곱근 3 플러스 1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곱셈 공식을 활용할 건데, 자, 먼저 여기서 조금 변형을 시켜보면 세제곱근 3 플러스 1, 그 다음에 세제곱근 9라는 건 뭐의 제곱이에요? 3의 제곱이죠. 마이너스 세제곱근 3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4제곱근 4제곱근 이렇게 나와 있죠. 4제곱근 5, 4제곱근 3, 4제곱근 5, 4제곱근 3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면 얘를 한번 풀어볼까요? 얘는 합차 공식으로 풀 수 있죠. 그러면 4제곱근 5의 제곱 마이너스 4제곱근 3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? 여기서 이렇게 약분해 줄 수 있죠. 자, 2제곱근 5라는 건 그냥 루트 5죠. 마이너스 얘는 또 해주면 루트 3이에요. 그럼 결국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밑줄 친 부분을 보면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. 그 다음에 뒤에 루트 5 플러스 루트 3이에요. 자, 그러면 지금 이 왼쪽에 있는 두 식을 곱셈 공식으로 정리를 한번 해주면, 자, 이 식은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가 b제곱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식은 뭐죠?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러면 3제곱근 3의 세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으로 풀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합차 공식이죠. 또 그러면 루트 5 제곱하면 5, 루트 3 제곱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합차 공식으로 풀어줄 수 있죠. 자, 세제곱근 3의 세제곱, 그러면 얘는 그냥 3으로 쑥 나오게 되는 거죠. 플러스 1 플러스 5 빼기 3은 2, 그러면 4 더하기 2니까 6이